안녕하세요. 도그원의 훈련사 김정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우실 훈련은 강아지의 제주훈련 중 하나인 돌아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돌아 하실 때 준비물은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과 클리커가 있으시면 되는데요. 클리커가 없으신 분들은 칭찬으로 대처가 가능하니 없으시면 간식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돌아 훈련의 첫 번째 단계는 강아지에게 도는 동작을 먼저 알려주는 것으로 시작되겠습니다. 훈련의 방법은 간식 하나를 손에 쥐신 뒤 강아지 코 앞에 가지고 가서 원을 한 바퀴 돌아주는 식으로 유도를 하시고 다 돌면 칭찬과 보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뻐. 자, 이런 식으로 강아지가 도는 동작에 익숙해졌다면 다음에 가르쳐야 할 것은 돌아 라는 말인데요. 훈련의 방법은 전과 똑같이 훈련하시되 유도를 하실 때 돌아 라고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돌아, 돌아. 강아지가 돌아 라는 말과 도는 동작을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 있도록 충분하게 반복 훈련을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강아지가 도는 동작에도 익숙해졌고 돌아 라는 말에도 익숙해졌다면 손에 있는 간식을 없애고 손가락으로 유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호미, 돌아. 그렇지, 이뻐. 호미, 돌아. 이런 식으로 훈련하시면서 손가락으로 유도를 해주시는 단계에서 강아지가 잘 따라오지 않는다면 먼저 강아지에게 손가락에 간식을 하나 쥐신 뒤 혹은 간식을 쥐신 척 하신 뒤 전과 동일하게 돌아를 시키신 뒤 돌아를 완료했을 때 손에 있던 간식을 주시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간식을 꺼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함으로써 강아지가 손 안에 간식이 없더라도 어디선가에서 보상이 반드시 나온다라는 걸 생각하게 되면은 간식이 없어도 훈련을 잘 따르는 강아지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강아지가 돌아도 잘하고 손가락도 잘 따라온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바로 원거리에서 돌아를 하는 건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강아지를 코 앞에서 유도를 했다면 앞으로는 강아지의 머리 위쪽, 좀 머리 위쪽에서 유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돌아. 치. 알았어. 돌아. 여기까지 강아지의 재주훈련 중 하나인 돌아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강아지의 숙련도에 따라서 수신호를 점차적으로 줄여나가시면서 나중에는 손가락만 까딱해도 신나게 빙글빙글 돌 수 있는 강아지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재밌는 부분은 돌아를 배운 강아지가 스스로 간식을 얻어먹기 위해 혹은 견주님의 칭찬을 듣기 위해 뱅글뱅글 돌기도 하는데요. 그 모습을 이뻐해 주셔도 되지만 너무 이뻐해 주시거나 하시면은 강아지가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이 익숙해지다 못해 나중에는 견주님께 짖거나 뱅글뱅글 돌거나 다리에 올라타는 등 산만한 행동이 강화가 될 수 있으니 이 점은 유의해 주세요. 다음에 배우실 훈련은 빵의 응용훈련인 굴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그원의 훈련사 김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